증기로 가는 시계. 그래서 위에서 연기가 나고 있어요.
아, 이리 가면 이리로 가고 절로 가면 절로 가고.
아, 여기는 오르골 가게입니다. 일단 들어가서 오르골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면세 수속 카운터. 어, 괜히 옷 벗고 왔네. 자, 여기는 오르골. 아, 유리공예인가? 아, 정말 예쁘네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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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동화나라 같은 느낌이 확 들게 하네. 아, 이건 타조알공예. 타조알공예는 많이 봤는데 정말 예쁘게 해놨네요. 느낌입니다. 웬 여자가 울면서 지나가네. 아, 너무 예뻐요. 아, 여기서부터 오르골 소리가 막 들리네. 아, 아, 이게 오르골이고. 손으로 터치하니까 움직이네요. 음. 아, 아, 멋지다. 예전에 그, 나홀로 집에라는, 나홀로 집에 투, 홈얼론 투 영화 보면은, 에, 아, 칸, 칸즈인가? 그 장난감 가게가 나왔는데 그런 느낌입니다. 물론 뭐 아예 컨셉은 다르지만 뭔가 넓은 공간에 아름다운 그 장식물들로, 장식물들로 장식한, 어, 이런 가게는 참 한국에서 보기 힘든 이 층도 있죠. 음. 이 공중에 뭐 이렇게 날아다니는 걸 이제 케이블 같은 걸로 연결해서 이렇게 해도 되게 예쁠 것 같네요. 아, 정말 신나는 장난감이네. 음, 팔천백 엔이면은 팔만 원. 와, 그럼 팔만 원 할만하겠다. 어, 되게 예쁘네요. 어. 음, 아, 마사로 만든 아, 여러 가지 어떤 포즈를 취하고 있는 사람들 인형 같은데, 음, 이거 어디 학교 주사님이 만들면 이렇게 잘 만들 것 같아. 아, 유리공이네. 어. 어, 아, 매우 예쁩니다. 아, 매우 예뻐요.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층으로 올라가서 역시 잠은 같이 자더라도 여행은 혼자 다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여기 소리네. 여기 소리네. 비싸다. 십팔만 원이나 하네? 모차르트의 작은 별이 나오네. 아, 있는 올빼미의 구슬을 다는 아, 아, 야, 여기서 하루 종일 봐도 다 못 볼 것 같아. 하나하나 이거 만든 수공예 작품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돈이 어디 간다. 아, 이거 마음에 드네요. 집에 이런 장식 하나 있고 싶다. 약간 내가 좋아할 만한 그런 성향의 예, 장식품이네요. 저기 나뭇가지 위에 있는 요정들. 그리고 밤에 이런 거 벽에 걸어놓은 거 보고 있으면 되게 방이 약간 동화 같은 느낌이 날까? 이 다루에 있는 그 요정들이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음. 뭐 물론 여기서 살 생각은 없습니다. 여기서 마음에 너무 들어서 사고 가다. 어머!
어? 어?
이런 거 됐을까?
아, 너무, 어, 너무 또.
뭐, 뭐 샀, 뭐 샀어요? 아, 여기서 뭐 살 생각은 없어요. 여기서 뭐 마음에 들어서 산다 하더라도 집에 가면 어디 처박아놓고 안 봐요. 아까 근데 저 장식품 되게 마음에 들었는데 저거 비싸기도 비싸고 왠지 가-, 한국에 가면 팔 것 같아. 근데 한국에 어디서 파는지는 모르겠다 나도. 음, 여기는 소소하네. 아, 아, 거울이다. 거울 한번 볼까요? 음, 머리가 올해부터 해외여행 많이 다녀야 되겠다. 예, 이런 동영상 찍으면서 멘트 남기면서 어, 눈으로도 보고, 예, 어디 갔을 때 이게 사진 찍는다고 제대로 못 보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사진보다 이게 낫네. 뭐 이건 이거대로 돌리고, 어, 카메라 앵글 같은 것도 이렇게 잡을 필요 없이 그냥 손으로 이렇게 삑삑 돌리면 되니까. 음. 여기 한 절반 이상은 한국 사람, 그리고 나머지는 중국 사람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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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는 안에 실로폰 같은데 가까이 보니까 인형 못생겼어요. 봐봐. 이상하게 뽕하게 생겼네. 멀리서 볼 때는. 아, 아, 오, 또 있네, 위에. 아, 여기 한번 가볼까요? 아, 나는 저 연기가 나오는 게 뭔가 싶었네. <laughs> 근데 그냥 가습기네요. 네. 네. 아, 여기는 그냥, 오! 와, 저게 뭐지? 아, 아, 여기 예쁘네요. 음, 저 다리, 다리가 있고, 약간 유럽식 풍의, 어, 위에 쌍발기 있고, 아, 저거 보니까 얘네들 뭐 이 차 대전 때 잘 나가, 잘 나가던 시절에 그, 어, 잘 나가던 시절에 그거를 생각하고 이렇게 쌍발기를 올려놓은 것 같아요. 에펠탑도 있고, 얘네들은 뭔가 모방하는 데는 천재야. 음. 음, 여기는 기계를 만드는 사람들이 있고, 아, 참 예쁘네요.
예전에 그 키샤라고 그 기장에 레스토랑이 있는데, 레스토랑 그 안에 이렇게 기차 마을을 이런 식으로 만든, 지금 망했어. 근데 사람들 많이 안 갔다. 그거를 그 사장 말로는 한 일억 정도 돼. 그러니까 이 정도, 이거보다 더, 더 컸어요. 근데 이 정도 만드는데 한 일억 들었다. 그것도 다 일본에서 제작한 걸 들고 왔다고 하던데. 예. 근데 레스토랑의 맛이나 뭐 이런 거는 별거 없었어요. 아, 그래서 망한 것 같아. 그 장식품도 어떻게 했는지 몰라. 음. 테디베어. 아, 여기는 좀 고풍스럽네요. 아, 음, 거울, 거울 나올 때마다 머리를 한 번씩 만져줘야 되는 게, 음, 오늘을 살아가는 저의 어떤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팔자 좋네, 애들. 들어 앉아가지고. 근데 이런 인형들은 참 보면은, 자, 자세히 한번 봅시다. 얼마나 무서운지. 눈 깜빡거릴 것 같죠? 얘는 그나마 모르겠는데 얘는 좀 무섭게 생겼어. 애나벨보다는 예쁘지만, 음. 아, 테디베어. 아, 여기는 오르골. 음, 이 무늬는 뭘까요? 아, 장갑 끼고 만지지 말라. 그냥 맨손으로 만지라 그 말 같네요. 이 장갑이잖아, 이거. 어쨌든 뭐 별로 안 깨끗해 보이니까 만지지 맙시다. 음. 음. Recording, recording. 어, 왜 촬영 중이야? 음. 아니, 여기 내가 동영상 다 찍고 있는데 여기 동영상 촬영 금지라고 돼 있네. 왜? 어째서? 어째서? 몰라, 나는 그냥 찍을 거야. 그냥 찍겠다. 자, 아, 마지막 층까지 한번 올라가 봅시다. 음, 음, 벽난로 있고. 아, 여기도 무서운 인형이 있네. 자세히 보면 참 무섭게 생겼어요. 멀리서 봐야 돼. 그렇죠. 사람도 그렇지 않을까요? 좀 떨어서 봐야, 떨어져서 봐야 예쁘고 아름답고 뭔가 애절하고 그렇죠. 가까이서 보면 웬만하지 않은 이상은 다 누구나 다 단점을 갖고 있고 어느 정도 못생겼을 수도 있죠.
특히 피부 안 좋은 사람들. 아, 이거는 이쪽으로는 올라가면 안 되나? 아, 있네요. 여기도 있어. 가봅시다. 하... 음, 음, 조각. 별로, 이거는 별로인 것 같아. 음, 오르골을 어떻게 고르는 거지? 음, 음, 여기는 다 오르골이네요. 음, 아이고, 여기는 이제 옥상. 네, 여기가 대충 다 본 것 같습니다. 음, 전체적으로 그, 아, 이게 아는, 멘트 난리가 참 이게 아는 분들이 좀 있어서 전체적으로 참 예쁘다. 그리고 물건을 팔더라도 구경만 해도 정말, 어, 구경만 해도 보람이 갈 정도라 해야 되나? 음, 그 정도의, 어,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북해도 오는 사람 한번 꼭 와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어떻게 소리 나는지 한번 볼까? 음, 어떻게 움직이지? 음. 오르골 한 번만 올렸으면 좋겠는데, 아, 비싸네. 하, 한번 볼까요? 이게 아까 가스 시계탑이네.
이거를 이렇게 돌려, 돌려서 음, 소리가 나오네요. 근데 많이 돌려야 많이 오래 나오는 것 같다. 어, 아, 전체적으로 되게 아름다운 멜로디들이 그냥 이 전체 공간을 다 울려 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동심으로 돌아갈 때 일본 사람들은 아, 아이고 나 룸메이트 오셨다. 일본 사람들은 역시 어릴 때를 동경하는 것 같습니다. 난 이게 매일 부러워요. 이 나라. 왜 우리는 철이 들어야 하는지, 빨리 철이 들어서 왜 예쁘고 귀엽고 작은 것은 왜 유치하게만 여겨야 하는지. 나는 이런 감성, 우리나라의 감성이 조금 많이 아쉽다고 생각해요. 어, 피터팬 컴플렉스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런 거를 유치하다고 생각 안 할, 안 할 수 있는 그런 감성을 계속 가지고 죽을 때까지 살아야 삶이 좀 더 풍요롭고 다양하고 아름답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상 여기서 끝. 여기는 커피 앤 케이크라는 가게를 들어왔는데 가는 데마다 오르골이 나오네. 그냥 한번 먹어볼까? 음, 음, 달다. 음, 달아, 달아. 이거 어저께 내가 샀던 건데. 음, 이것도 되게 맛있네. 시식하다가 다 보내겠네. 그냥 일본 스낵은 나랑 진짜 딱 맞는 것 같아. 음, 먹다가 시간 다 보내겠다.
老公这边会不会有机会有你你说的那个这一区？
네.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아, 어, 이거는 우리나라에도 파는 그 옥수수. 음, 음. 아, 여기는 더 부드럽네. 음, 음.
二月十一号，应该二月十一号。
시식만 하다 배부르겠다. 아, 가는 데마다 오르골이 나와서 참 좋은데 이 층 한번 가볼까? 여기는 참, 우리는 일 층이 상가면 이 층이 거주지인데 여기는 이 층까지 다 크게 만들어놨어. 아, 커피? 아, 여기서 커피를 한잔 할까?
아, 커피를 한번 시켜볼까나 아니면 좀 더 갔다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어, 나중에 다시 나올게요.